안녕하세요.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예전에도 이제 짧문 짭답이라고 짧은 질문을 하고 짧게 답하는 거를 쭉 이어서 한번 하는 업로드가 좀 있었는데 반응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좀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고, 최대한 짧게 좀 대답을 해서 많은 궁금증을 좀 쫙 풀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짧게 대답을 드리는 거다 보니까 약간은 냉정한 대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핵심을 찌르는 대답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서 들으시고, 또 혹시라도 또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으시도록 아주 솔직하게 제가 의사로서 전문의로서 한번 말씀 한번 좀 드려볼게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번에 주라기 공원을 보러 가려고 하는데 4D 영화관 정도의 의자 흔들림은 괜찮겠죠? 허리에 무리가 갈까요? 네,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드릴게요. 몰라요, 저도. 왜냐하면 어떻게 알아? 그 진동의 세기가 어느 정도의 세기에 따라서 디스크가 무리가 가는지 안 가는지 의사들 몰라요. 그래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뭐 전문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죠. 어떤 의사가 그렇게 얘기했다면 없어요, 전문성. 그냥 웬만하면은 괜히 이제 무리가 될 만한 거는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정확하게 의사한테 물어봐도 몰라요, 이런 거는. 근데 걱정이 되시면 안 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본인이 이제 급성기에 통증이 한참 있는 시기라면 피하는 게 좋겠고, 가급적이면 급성기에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 자, 두 번째, 진단명은 허리 디스크인데 왜 종아리나 발바닥이 저린 걸까요? 당연히 허리에서 신경이 눌리면은 종아리, 다리 쪽으로 통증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며칠 전에도 어떤 어르신이 오셔가지고 허벅지가 아프신데 허리 디스크는 본인은 아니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제 디스크가 의심돼서 허리 검사를 해보자고 했는데 허리 검사를 절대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졌어요. 그래서 MRI 비용이 비싸니까 자꾸 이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면은 허리랑 다리 둘 다 찍어 드릴 테니까 비용은 하나만 받겠다. 제가 그렇게 해서 말씀드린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좀 이 전문의가 허리 문제라고 말씀드리면 조금 허리 쪽을 검사해야 되겠구나, 요거를 좀 신뢰를 좀 해주시고 따라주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허리 디스크인데 다리만 아픈 경우들도 있어요. 자, 3번. 척추 전문 병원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떤 병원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뭐 일단은 저희 새로운 병원을 와주시면은 가장 잘 해결이 되실 것 같고요. 전문 병원이 많은데 일단은 뭐 간단한 치료들은 근처 의원이나 근처 가까운 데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술기, 그러니까 시술이나 수술 이런 것들을 받을 때는 조금 잘 알아보고 결정을 하셔야 되고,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비수술과 수술을 둘 다 많이 하는 병원, 그리고 주치의가 직접 하는 병원, 네 번째, 수술이 무서워서 척추 통증이 있을 때마다 주사만 맞고 있습니다. 계속 맞아도 괜찮을까요? 이거는 이미 이 질문을 써주신 분이 답을 알고 있어요. 계속 맞아도 괜찮을까요? 당연히 안 괜찮겠죠. 그러니까 안 괜찮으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겠죠. 왜냐하면은 본인이 아시거든요. 주사 맞을 때는 편한데 이게 며칠 안 가요. 근데 계속 맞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계속 맞아도 괜찮을 거예요? 불안한 마음에 물어보시지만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계속 맞으면 안 되죠. 계속 맞으면은 뼈도 약해지고 신경을 싸고 있는 그 막이 또 얇아져요. 그래서 주사를 오래 맞으신 분들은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술을 하더라도 수술 자체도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신경 싸고 있는 막이 얇아져 있어서 그게 틀어지기도 쉽고 이미 열려 있는 분들도 있고 3회에서 많아도 5회예요. 그 이상 맞지 마시고. 5번, 허리 디스크는 치료하지 않아도 낫는다라는 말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경우의 수라는 게 있어요. 수술하지 않고도 낫는다 라는 말은 100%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유튜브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여러 가지 방송도 그렇고 수술 안 하고 낫는다라는 개념을 갖고 말씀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그게 틀렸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그런데 100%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땅에 수술이라는 술기가 없어져야 되겠죠. 근데 그게 왜 계속 발전을 하고 계속 지금까지 치료를 하고 그게 남아있겠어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분들은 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물론 확률로 봤을 땐 10명 중에 9명은 수술 안 하고 낫고 1명은 수술을 꼭 해야 되는데 이 1명이 부정을 당하면 안 된다는 거죠. 모든 환자분들이 다 수술 안 하고 낫는 경우가 아니에요. 너무 늦게 하면은 신경 변성이 와서 나중에 더 후유나 장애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안 하고 디스크 치료를 할 수 있다. 수술하지 않고 낫는다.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6번. 얼만큼 허리가 아플 때 병원에 가는 게 맞나요? 10점 만점에 10점이 막 죽음같이 아픈 통증이라면은 제가 볼 때 한 3점 이상이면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 2점이면은 뭐 안 가도 되고 3점 이상이면 가야 된다. 왜냐하면 이 통증이라는 것 자체가 본인이 느끼는 주관적인 증상이잖아요. 그래서 이 통증이라는 게 척도가 딱 있지를 않아요. 3점 이상이면은 그래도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는 게 좋겠다. 그리고 저 디스크 전문의니까 디스크 전문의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허리만 좀 아프다면은 좀 보는데 다리로 내려가는 사인이 있으면은 병원을 꼭 가시는 게 좋겠다. 7번. 할머니가 척추관 협착증으로 고생하신 지 오래되었습니다. 수술하기엔 위험하기도 한 것 같아서 망설여지는데 나이 드신 분들도 꼭 수술이 필요할까요? 어르신들이라 하더라도 거동을 못할 정도의 통증이 있다면 이거는 반드시 고쳐야 된다. 왜냐하면 수술의 어떤 위험성 때문에 다른 위험성들을 간과할 수가 있단 말이죠.
필요하다면 꼭 해야죠. 대신 부위마취로 간단하게 하는 수술도 요즘 많으니까 황색인대 제거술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8번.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도 유전병인가요? 유전병은 아니에요. 그런데 가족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자매나 부모님이 허리가 좀 안 좋거나 허리 때문에 치료를 받으셨던 분이 있는데 본인도 아프다 그러면은 통증이 있다면, 증상이 있다면 미리미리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9번. 성인 척추 측만증도 수술 없이 치료가 될 수 있나요? 측만증은 수술하는 경우 그렇게 많지 않아요. 40도 이상 넘어가는 어떤 장기가 만약에 눌리거나 이 정도면 이제 수술하고요. 측만증은 원래 수술 없이 운동이나 교정치료로 이제 낫는 병인데, 각도 자체가 측만이 있는 거를 성인에서 완전히 일직선으로 만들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치료의 초점을 이 측만이 있는 거를 일직선으로 만든다, 사진으로 꼭 만든다, 이거에 초점을 두시기보다는 임상적으로 내가 통증이 없고 기능적으로 내가 활동하는데 문제가 없는 균형이 깨진 부분을 맞춰주고 굳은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는 이런 쪽으로 개념을 가지셔야 되고, 당연히 성인 척추 측만증 치료가 가능하죠. 10번. 왜 병원만 가면 허리가 평소처럼 아프지 않을까요? 굳이 좀 뭐 추정을 해본다면 이제 병원이라는 데가 조금 이제 긴장도 되고 평소보다도 좀 자세도 좀 이렇게 좀 세우게 되고, 그리고 허리에 긴장을 하게 되면 허리에 들어가는 좀 힘도 좀 들어가니까 일시적으로 좀 좋아질 수는 있는데 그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는 않죠. 그래서 평소에 어떠신지를 항상 여쭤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네, 질문들이 많아서 이것도 계속 이어가는데 또 이제 계속 이어서 업로드하고 2탄에서 또 제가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